그래, 여기도 잘 나온단 말이야. 지금부터 킬까?
이거 테러.
<laughs>
카메라만 해가지고.
빨리 빨리 어째 만들어봐라. 아, 바람만 불면 참 좋겠다. 그렇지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힘 좋다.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야야야야, 이거 진짜 크다. 야, 야, 야. 뭐, 이자 아이가 이자.
아, 난 좋아되는데 와, 이거 진짜 몰라.
미쳤다, 미쳤어. <laughs>
와,
이야,
우와,
대박인데. 어이구야, 씨, 도보권에서 이런 걸 만나다니.
이야, 낚싯대 씨 짜증나.
대박이다, 여러분, 대박. 오, 대박인데. 야, 반갑습니다. 남해바다입니다. 자, 여기는 상주면에 있는 배양장이죠. 지금 배양장은 테트라를 뒤로 못 들어가요. 보시면 펜슬로 완전히 다 둘러쌌어요. 자, 여기는 조금 위험한가 센터에서 다 막은 것 같아요. 낙금은 아닙니다. 그래서 지금 저 삼천포 갱물TV 보이시죠? 저기서 앞으로 요 바지 쪽으로 공략을 할 거예요. 자, 장비 소개하고 하나 진행할게요. 로드 6.8피트 L solid time이고 릴은 2000번, 합사 0.25, 쇼크 리드 0.85, 첫 사용하는 지그 헤드는 2g, 웜은 34에서 나온 이렇게 방망이 모양의 웜입니다. 아, 지금 볼락이 상당히 잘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. 와, 바람이 오늘 관건이네. 오늘 예보는 엄청 분다 그랬어요. 북서풍이 한 7까지 올라가요. 오늘 남면 쪽으로 탐사를 갈라 하다가 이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 쇼파이트 몇 번 나고 잡았는데 2자 볼락이 올랐어요. 2자 볼락. 여기서 일단 최대한 낚시를 할 수 있는 정도는 해보고 안되면 마이크를 안 챙겨갖고 이 바람 소리가 많이 들어가겠는데 양해 말씀드릴게요. 일단 볼락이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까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 일자 볼락을 여기서 만나다니. 바람만 안 불면 포인트 정말 좋은 데인데 발판도 편해요. 집어등 켜놨죠. 일단 최대한 몸을 낮춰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바람 불 때는 캐스팅을 하고 라인 정렬을 하고 로드를 초리대를 물속에 담그세요. 그러면 날림 현상이 많이 줄어듭니다. 어허, <laughs> 이 바람 때문에 안 되겠는데 오늘. 여기 포인트는 앞에 보시면 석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석축요. 석축이 끝나는 지점, 거기서 바이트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. 큰 게 물었는데 새벽은 날라갔겠다 여러분. 아, 오늘 핫팩도 안 챙겨왔네요 보니까. 바로 때리자.
그냥
크나.
우리 크지만 45.
어허, 좋아 좋아. 제법 큰 놈이 나왔다 여러분. 이자는 안 되겠다. <laughs> 요 괜찮다니까 그래.
입질이 이리 시원하게 들어오네.
왔어. 오, 얘는 그렇게 안 크다. 이야, 사이즈 좋다 여러분. <laughs> 야, 볼락 잔치해도 되겠네 오늘. <laughs> 이야, 내만 꺼냈어요. 알배기도 아니고 치기는데. 우와, 걸어.
오, 사이즈, 사이즈, 사이즈.
대박 사이즈라니까.
우와, 어이구, 우와. 뭔데?
감시 아이가?
우와, 안 뜬다. 우와, 이거 뭐이고? 우럭이가 설마.
쏨.
볼락이다. 아, 쏘이다, 쏘.
<gasps> 쏨, 씨.
우와, 세상에.
야, 이거 바늘이 안 빠진다.
아,
오이, 썸이다, 이거. 물고 뒤로 돌아섰다, 이거. 아, 근데 볼락인데?
볼락 보다 크더라네. 이거 아까.
볼락이다.
그래, 볼락 보다 크더라니까.
쬐깨난 게 힘 좋네. 이거는 15 되겠노? 되겠지? 내가 넣어라. 15 되겠지? 어이, 귀신 볼락이다. <laughs> 눈이 벌겋다. 무섭다. <laughs> 짠차이들은 떠가 있네. 왔다. 어우, 사이즈 된다, 이거. 이야, 씨. 이자 나왔다, 이자. 이야. <laughs> 여러분, 이자 볼락, 이자 볼락. 우와, 상당히 좋은데. 폴링에 푹 때려버리는데. Good 사이즈인데, good 사이즈. 아, 손 싫어, 손 싫어, 손 싫어. 알아.
우와, 사이즈 봐라.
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
사이즈 봐라.
미쳤어, 미쳤어. <laughs> 망꾸라겠다. 왔어. 어허. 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얘는 그렇게 사이즈가 좋질 않네. 얘는, 아니, 어? 입질이 없다고? 얘는 한 16 정도 되겠다. 요는 방생. 히트. 폴링 바이트. 썸선생. 아, 자식. 가쇼. 왔어. 와, 얘도 탈탈거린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에, 얘는 왜 이러노? 사이즈가. 얘는, 보자. 사이즈가 그래 안 크네. 얘는 방생. 얘는 한 14. 가쇼.
이야, 30분 만에 잡았는데 대박 사이즈입니다. 자, 여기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